선행 과보 얘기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것도 구한말 때인데 안동에 사는 서씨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가난한 농부인데 그 동네에서 선달이라고 불러요. 글도 잘하고. 선달이라면 옛날에 지방에서 사람을 공부 잘하는 사람을 대충 시험 쳐서 관리로 뽑는 일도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을 선달이라고 했습니다. 시험을 쳤는데 아직 관청에 들어간 일은 안 해. 이런 사람이 선달이죠. 이 서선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참 착해요. 근데 가난해. 근데 큰아들이 성주 천석집, 옛날에 만석군 그러죠. 옛날에 천석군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만석군도 있습니다. 이 대단한 큰 부잣집에 요즘 말로 하면 서기로 가 있어요. 아들도 잘 두고 똑똑했던가 봐요. 이 서선달이 농사를 지려고 보니까 너무 가난해서 씨감자도 다 먹고 나락도 다 먹고 다 먹어가지고 씨 종자가 없어요. 1년 살 것 생각하니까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아들한테 좀 모아놓은 거 있으면 좀 얻어야 가야 되겠다 싶어서 아들한테 갔습니다. 아들한테 가서 이야기했는데 아들이 또 착해요. 주인집한테 얘기해가지고 어르신, 저희 아버지가 오셨는데 어머니랑 잘못하면 굶어 돌아가시게 생겼습니다. 제 1년치 공부 값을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당시에 80냥을, 80냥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돈이에요. 좀 모아둔 돈하고 값을 한 돈하고 다 해서 80냥을 가지고 전대에다가 메고서 이제 가는데 성주에서 안동까지 가죠. 안동 저 시골까지 가려면은 굉장히 멀면 며칠 가야 돼요. 중간에 이제는 어느 산길을 가는데 너무 피곤하죠. 잠시 앉아서 누룽지 하나 먹고 물 먹고 피곤하죠. 잠잘라 하고 이렇게 이제 하다가 깜빡하고 자고서 일어나가지고 그냥 걸어갔어요. 가다가 보니까 어느 할아버지가 나귀를 타고 지나갔단 말이에요. 얼마 가다 보니까 몸이 허전해.
뭐란 가지고 와요? 전대를 놓고 왔어요. 얼굴이 흑빛이 돼가지고 그냥 달려갑니다. 심리나 왔는데 혹시나 있을까? 누가 지나가는 거 없을까? 이 노인이 나귀를 타고 와서 거기에서 이 사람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 돈을 잊은 사람은 얼마나 답답할까? 혹시 앞에 가서 그 선비, 그 사람이 혹시 주인은 아닐지, 어디에 쓸 돈일지 모르잖아요. 마침 그 사람이 흑씨가 얼굴 흑씨가 달려오는 걸 보고 묻습니다. 노인이. 왜 이렇게 달리시오? 그래. 노인은 혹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생긴 전대를 보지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확실하죠, 주인. 아, 그러지 않아도 내가 이 전대를 보고 이 돈을 잃은 사람은 얼마나 답답할까. 아, 그래서 내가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는 줬죠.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는 안동에 도착했어요. 안동에 또 도착해가지고 자기 집을 찾아갔는데 안동에서 하루 또 더 자야 돼. 자기 집까지 가자면. 지나가다 보니까 큰 저수지가 하나 있는데, 금봉이 있는데 한 아이가 허우적거리고 있어요. 물에 빠져서. 애들은 밖에서 발 동동 구르고 있고. 그래서 뭐 더 볼 거 있습니까? 사는 법도 살려야지. 뛰어들어가지고 허우적거리고 간신히 애를 꺼내서 그 저수지에 전대를 놓쳐버려요. 그래서 밖에 나와서 엉엉 웁니다, 혼자. 아는 일어서 놀랬죠. 아니, 어르신 왜 우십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저 살렸으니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너를 꺼내준다고 들고 있던 전대를 저수지에 빠뜨린 거야. 근데 아이가 웃으면서 걱정 마세요. 우리 집 부자니까 저희 아버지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그 서선달을 데리고 갔습니다. 고대광실이야. 자기 아들이 살던 그 일보던 그 부잣집보다 더 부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는 하루 저녁 그 집에서 유숙하면서 그 집 아버지하고 이야기를 했다고. 돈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아유, 80냥이나 됩니다. 그걸 찾아야 돼. 그 물, 저수지 물을 언제 다 풀 수도 없고 어디쯤 있는지도 알 수도 없고, 그 내가 나중에 한번 찾아보기로 하고 80냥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대는 1억 했지만 80냥 생겼잖아요. 조금 있으니까 밖에서 난리가 나서 할아버지 오셨다고 난리가 났어요. 문을 이렇게 열고 보니까 나귀를 타고 오신 할아버지가 누구죠? 자기 전대를 찾아준 분이에요. 이 세상 모든 일은 거울입니다. 제가 늘 그랬죠. 경계는 거울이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나의 거울이고 내 앞에 있는 산천이 나의 거울이라고 했죠. 산천이 어떻게 거울이 됩니까? 큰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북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3대에 걸쳐서 만들어놓은 북한의 산천하고 남한의 산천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상상이 되죠. 텔레비전에서 봤죠. 그런 모습입니다. 영국에 가면은 영국 사람이 만들어놓은 런던 그리고 여러 도시들, 그 산천은 영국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모습입니다. 일본에 가면 일본 사람이 만들어놓은 모습은 일본의 산천, 일본 사람들의 거울이죠. 지금 우리나라 만들어진 이 모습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우리 자신의 거울입니다. 더 넓게 보면 이 지구 온 동네는 이 지구세계라고 그러지, 지구인들이 만들어 놓은 산천이죠. 결국 이 세상은 누가 만들어가는가? 내 자신이 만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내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이라도 남한테 베풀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항상 복이 오게 돼 있습니다. 아까워하고 남한테 베풀 줄 모르는 사람은 전대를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데, 이 서선달은 마음씨가 곱기 때문에, 선행을 하기 때문에 그 과보가 돌아오죠. 언젠가는 당장에 안 오더라도 항상 과보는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열심히 우리 가정, 내 가정을 만들어가고 우리 세존사를 만들어가고 더 넓게는 부산을 만들어가고 초라한 부산이 안 되도록 만들어가야죠.
천박한 도시가 안 되도록 만들어 가면은 되는 거죠. 우리 모두의 과업입니다. 우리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합시다. 오늘 법문 마칩니다.